이백육십육 장 찬송을 드리겠습니다. 이백육십육 장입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길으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도 하나님이 새날을 주셨습니다. 에, 어제 늦은 밤까지 또 사경회 하고 어, 새벽을 깨워서 기도의 자리에 다시 나오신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 일과도 지키시고 또 평생의 삶도 세밀하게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 요한복음 사 장 어, 너무나 유명한 어, 예수님이 우리에게 일러주시는 예배의 지침서, 뭐 예배의 원칙, 뭐 그런 뜻의 말씀이지요. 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수가성 쪽 어, 관통해 가시다가 에, 우물가에서 한 여인을 만난, 우리가 너무나도 어렸을 때부터 익숙하게 알고 있는 말씀이죠.
예수님 제자들은 먹을 양식 구하려고 좀 다 떠나가 있는데, 예수님이 그 우물에서 이 여인과 메시아가 오실 분이 누군지 이제 그 대화를 하는 중에 예배의 이야기까지 확대된 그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을 비추어서 볼 때 참된 예배를 드린다는 게 무엇일까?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예배 드린다, 뭐 새벽 예배를 드린다, 가정 예배를 드린다, 수요 예배를 드린다, 뭐 주일 예배를 드린다, 이런 예배, 공식적인 예배뿐만이 아니라 정말 곳곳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산다고 하면 늘 예배를 드리는 삶을 사는데, 그 무수하게 드리는 예배, 우리가 참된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가, 이걸 좀 우리는 생각하면서 드리고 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에게 주신 많은 그 마음들이 있는데, 그 마음 가운데 가장 중요한 마음이 뭐냐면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그 영원, 정말 우리가 끝을 알 수 없는, 시작도 알 수 없는 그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에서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으니. 무슨 마음을 주셨다고요? 영원. 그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물질의 풍요를 아무리 누린다 해도, 아무리 좋은 환경을 누린다 해도, 또 좋은 문명의 혜택을 우리가 마음껏 누린다 해도 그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이 마음이 채워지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는 진정한 만족 또는 마음속의 평안, 또 삶의 자리의 평화, 이런 것들이 그 공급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늘 공허하고 늘 갈급한 그런 존재가 되지요. 어, 철학자 파스칼은 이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과 빗대 뭘 말씀했냐면, 이 파스칼은 그게 하나님의 형상 그랬어요. 우리 인간이 죄를 짓는 순간 에덴 동산에서 잃어버린 제일 중요한 마음이 뭐냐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존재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그 공허함과 또 갈급함, 이것을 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다음에 그게 채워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공허함, 그 갈급함을 채우는 것은 결국 뭐냐면 내 심령 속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가는 것, 이 하나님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가는 것이 진정한 만족과 평화를 누리는 길이라고 파스칼은 이야기해요. 그런데 이 여인에게 정말 필요한 게 뭘까? 뭐 남편이겠어요?
여러분, 이 여인에게, 사람들에게 그 눈총 따가운 그 시선에서 벗어나는 거겠어요? 아니면 이 여인이 가난해서 벗어날 수 있는 물질을 필요로 하겠어요? 지금 이 여인은 뭔가 되게 갈급한, 뭔가 되게 공허한 그런 상태에 살고 있는 속에서 남들의 눈을 피해 물을 길러 와서 지금 예수님을 만나 그 대화를 나누는데 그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채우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어떻게 채울 수 있겠어요? 여러분, 다른 것 아니에요. 그것 하나님의 형상 회복하라는 말씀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그리스도로 고백할 때 그것이 채워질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을 따라서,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단절됐던 하나님과의 나와 관계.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이 사순절 기간에 몇 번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면서 여러분, 그 이전에, 범죄 이전에는 하나님과 인간이 함께 머무르고 함께 대화하고 하나님이 찾아가면 만나고 아담과 하와가 찾아가면 하나님 만나고 그런 관계였잖아요. 그런데 범죄 이후는 어떻게 바뀝니까? 에덴 동산에서 부끄러워 자기들의 몸을 가리고 동산 숲을 가운데 숨어서 하나님이 내가 어디 있느냐, 아담아 내가 있느냐, 어디 있느냐 하고 찾아오셨을 때 우리가 부끄러워 숨었습니다, 그렇게 대답하는 그런 관계가 돼버리고 말잖아요. 하나님과 누구보다 가장 친밀한 피조물이었던 인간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관계가 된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이 된 거죠. 그런데 이 단절을 다시 회복해서 연결이 되려면, 회복하려면 오직 우리 주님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할 때 그게 채워질 수 있습니다. 감히 다가갈 수 없었던 거룩하신 하나님께 내가 아들로 다가가고요, 내가 딸로 다가가서 그분을 내 마음에, 내가 그분의 심령 안에 우리가 함께 머무를 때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에덴 동산을 회복할 수 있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 우리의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고백을 할 때 우리가 진정 예배의 자리에 나갈 수 있어요. 여러분, 그 어, 처음에 뭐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분들이 뭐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지 어찌 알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신앙이 성장하고 신앙이 성숙해 간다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발전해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 우리가 간혹 뭐 말씀드리는 대로 선교지에 가서 병원을 세워줘요, 학교 시설을 만들어줘요, 무슨 뭐 복지 사업을 합니다, 아이들에게 무슨 교육 사업을 해요. 그런데 궁극적으로 우리가 그들의 육신을 잘 살게, 그들의 육신이 문명의 혜택을 누리게, 그들이 건강하게 살게 하려고 그 사업을 합니까? 물론 그런 목적도 일부 가지고 있지만 우리가 그 일을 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그 영혼을 구원해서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자비를 베풀어서 문명을 베풀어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이루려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부르기 위해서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기 위해서 선교를 하고 전도를 하는 것이지, 그들에게 문명의 혜택을 나누는 목적으로 하려고 한다면 뭐 다른 엔지오 단체, 사회복지기관 그런 데가 우리보다 더 잘합니다. 더 전문적으로 잘해요. 우리는 모든 심령을 다 예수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믿음으로 채워서 아버지 앞에 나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사람을 찾게 만드는 것, 이게 바로 우리의 목적인 거죠. 어, 지금 여인이 예수님에게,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먼저 요청하시죠. 어, 이 물은 마시고 목마를 수 있겠지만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은 목마르지도 않고 다시 길러 오지 않아도 된다. 그랬더니 여인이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셔서 내가 목마르지도 않고 내가 다시 여기 물기르러 오지도 않게 해주십시오. 그랬더니 여인에게 네 남편 불러와라 그러잖아요. 지금 이 여인이 가장 공허하고 갈급한 게 남편의 문제 아닙니까? 여자가 뭐라고 대답해요? 남편 없습니다. 저는 남편 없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죠. 그래, 네 남편 없다는 말 맞다. 여인에게 지금까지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 지금 있는 자는 몇 번째 남편인 거예요? 여섯 번째 남편이잖아요. 아마 남자분들은 그럴 거예요. 아유, 참 많이도 아니 그 여, 어? 갈아치웠다. 그런데 지금 이 여인은 그 여섯 번째 남편이 있으면서도 공허한 거예요. 만족이 없는 거예요. 이 여인에게 정말 필요한 게 이 물이었던 거예요. 이 물. 목마르지도 않고 다시 길러 오지 않아도 되는 그 물, 그 물을 달라 했더니 예수님께서 어, 주시고자 하는 물은 예배잖아요. 늘 솟아나는 물.
물론 우리가 예배의 자세가 온전히 갖추어지지 않았을 때는 힘든 시간이 예배일 수 있어요. 어떤 심령으로 예배하는 것인지 알 수 없을 때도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다는 게 무엇인지, 예배 이후에 삶의 자리에 돌아가서는 어떤 삶을 사는 게 예배자의 삶인지 미처 알 수 없지만, 그러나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그리스도를 채우려고 예배자로 살려고 조금 더 힘을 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생수를 마시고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그 샘물을 소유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언제 어디서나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상황에서도 참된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가 되려고 우리 심령을 좀 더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로 고백하며 예배자로 섰을 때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 즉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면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공허하게 느끼는, 갈급하게 느끼는 그 심령을 채워주셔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는 축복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이 공급 속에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죄인 되어서 하나님 없이 살아도 되는 사람인 줄로 알았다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하나님을 알고 아버지를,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주의 아들이 주의 딸이 되게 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 하나님을 향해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그 예배자, 다른 이가 아니라 바로 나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어느 때 모이든지 영이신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그 예배를 통해 공급하시는 생수를 심령 속에 가득 채워 세상에 나가 어디에서 누구를 만나 어떤 형편에서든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서 부끄럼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생명을 주셔서 이른 아침을 먼저 주님께 나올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한 백성답게 온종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남은 생에도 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 늘 예배자로 사는 성숙한 신앙을 갖추어 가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때까지 우리의 삶을 성숙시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는 제목을 들으시고 연락하여 주셔서 가장 적절할 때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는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와 민족이 어려울 때, 분열하고 갈등하고 평화를 잃어버렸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라와 민족이 백성들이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는 제목들 다 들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 아침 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내가 예배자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로, 예배당 안에 있을 때만 예배자가 아니라 삶의 자리에 나가서도 예배자로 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또 각 교구, 내가 속해 있는 교구의 구역 식구, 지역 식구, 교구 가운데 기도 제목 갖고 있는 믿음이 약한 분, 아픈 분, 경제적으로 어려움 겪는 분, 또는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 분, 전도 대상자 가족을 놓고 있는 분, 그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교회 학교 어린이들, 청소년, 청년들, 우리 다음 세대에 다시 모이기에 힘쓰고 부흥하는 세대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 제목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다 가겠습니다.